할렐루야. 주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있을지어다. 오늘 갈라디아서 설교 사십 번째 성도들의 신앙관리. 여러분, <clears throat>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은 천국에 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이 천국 신앙이 중요한 것은 천국 신앙이라는 말과 함께 우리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에게 중요한 건 뭐냐면은 확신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왜 그런고 하니 이 세상에 가장 불확실한 것이 내세예요. 우리는 지금 뭐 이미 불확실성의 시대에 살고 있지만 우리 인간 존재가 예측하고 깨달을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불확실한 것, 그리고 도무지 알 수 없는 것, 그것은 바로 내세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우리 기독교 신앙은, 천국은, 이 성경은 천국에 대해서 기록하고 있어요. 예수님을 믿는 성도에게 주어지는 축복, 첫 번째가 바로 지옥 가지 않고 천국에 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다른 초등학문이나 다른 종교들에게서 찾아볼 수 없는 유일한 이 천국이 우리 기독교의 특징 중에 특징이죠. 그렇게 까닭에 우리는 천국에 가게 된다는 것을 확신하는 그런 믿음이 필요한 거예요. 이건 우리들의 신앙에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거죠. 그리고 우리 신앙이 어떤 의미에서 모든 것이라고 말할 수 있어요. 사람은 다 달라져 가요. 건강이 연약해지거나 혹은 나이가 들어가거나 혹은 자신의 처한 환경이 때를 따라서 이렇게 우여곡절을 겪게 될 때 자신의 삶에 대한 회의가 오고, 그리고 세상의 무가치함을 점점 깨닫게 됩니다. 그러면서 다가오는 의심의 영역이 어떻게 확장되어져 가느냐. 내세에 대한 의심의 영역이 점점 확장되어져 간다는 거죠. 우리 영광대교회 모든 성도들은 천국에 대해서 확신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내세에는 천국을 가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아가는 거예요. 이것은 내가 구원받아 천국 가는 것하고는 조금 다른 차원의 믿음이에요. 다시 말하면 십계명을 하나님께서 주시고 십계명을 지키라고 한 것은 십계명을 지켜야 너희들이 구원받는다, 그런 의미는 아니에요. 십계명을 지키는 것은 어떤 의미가 있죠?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 땅 종되었던 곳을 떠나왔어요. 떠나오는데 이 대탈출을 한 거예요. 있을 수 없는 일을 한 거죠. 당시 최강의 애굽 군대를 뒤로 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떠나왔어요. 더구나 홍해바다를 건넜단 말이에요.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민족을 구원해 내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의 영원한 약속의 땅 본향인 가나안을 향하여 가는 과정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을 주셔요. 그 십계명은 다시 언급하거니와 구원에 이르는 순종은 아니에요. 분명한 것은 이미 구원받은 성도들이 구원받은 성도다운 삶을 살아가려고 한다면 이 계명을 지켜라 하는 거죠. 이것을 지금 갈라디아서식으로 다시 바꾸어 말씀을 드리면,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성도로서 천국에 간다고 하는 확신 있는 믿음은 우리들에게 분명히 있지만, 이 땅에서 우리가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구원받은 성도라면, 천국에 갈 성도라면 믿음을 따라 살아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도된 나 자신이 어떻게 나 자신의 신앙을 관리해야 하느냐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해요. 어떤 의미에서 성숙한 믿음은 내 신앙 관리에 있다 해도 틀린 말이 아니에요. 내 신앙을 어떻게 관리하느냐. 여러분, 성경에 우리가 헤아릴 수 없는 신앙 관리의 요강들이 기록되어져 있어요. 이 모든 것들을 완벽하게 다 지켜낸다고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 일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성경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들에게 시간과 공간을 초월해서 권면하고 계셔요. 오늘 본문에 등장하고 있는 몇 가지 주제만 우리들이 잠깐 살피더라도 성도들의 신앙은 어떻게 관리해야 하는가? 첫째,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해야 한다. 이 오, 육 절에서 십 절까지에 있는 이 뭐 세 가지 정도의 주제가 있는데, 첫째는 주의 종과의 관계, 두 번째로는 내가 무엇을 심는 대로 거둔다는 것, 그리고 세 번째는 우리가 선을 행하는 일을, 이러한 세 가지 큰 주제를 생각할 수 있어요. 첫 번째는 육 절 말씀을 우리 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가르침을 받는 자는 말씀을 가르치는 자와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라. 아멘. 이 성도들의 신앙 관리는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선한 태도를 갖느냐 하는 것이죠. 여러분, 목사의 사명 가운데 으뜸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주의 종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가장 적합한 환경이 되도록 힘써야 합니다. 그것이 물질이 되었든지 마음이 되었든지 혹은 영적인 환경이 되었든지 어떤 상황이든지 주의 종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데 방해받는 요인이 없도록 해야 하는 것이에요. 저는 신학교에 입학하면서부터 목사가 되어서 오늘에 이르기까지 성도들에게 받은 사랑을 잊을 수가 없어요. 이 주의 종에 대한 태도는 교회 생활과 신앙생활을 거의 결정합니다. 물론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섬기는 그런 믿음의 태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교회에 대한 태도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교회에 대한 태도가 여러분의 신앙의 척도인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교회, 교회 생활을 하는 태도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런데 그 교회 생활과 신앙 생활의 척도는 거의 대부분 주의 종과의 관계 혹은 주의 종에 대한 태도가 그것을 결정하더라는 것입니다. 저는 뭐 거의 삼십 년 넘게 무수히 경험을 했어요. 제가 신학교를 간다고 하니까 <clears throat> 사람들이 다 근심 걱정하고, 나를 근심 걱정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나하고 결혼할 내 아내를 보면서 근심 걱정을 해요. 나는 뭐 원래 어려서부터 목사 된다고 그냥 하던 사람이니까 언젠가는 그럴 줄 알았지만 나하고 곧 결혼할 이 새색시 될 이 내 아내를 바라보면서 그 짠해하는 그 표정을 잊을 수가 없어요.
한 사람도 하, 잘 됐다고 축하한다고 좋다고 그런 사람이 없었어요. 결혼을 앞두고 있는 이 처녀 총각한테. 근데 저희 담임 목사님이 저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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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들에게 그런 얘기를 해요. 이제 신학교 입학을 앞두고 있는데, 제가 신학교를 삼월에 입학하는데 결혼을 사월 이십이일 날 했거든요. 그러니까 뭐가 바빠서 대학교 졸업하자마자 바로 한 거예요. 아무튼. 이제 제 목사님이 뭐라고 말씀하시냐면은, 주의 종의 길을 가는 것은, 내가 또 이제 답이 뻔하다 생각을 하고 또 뭔 그냥 또 힘든 얘기를 하겠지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뭐라고 말을 하냐면, 주의 종의 길은 고난도 있고 영광도 있는 것이다. 그렇게 얘기를 해요. 이 영광이라는 단어가 귀에 싹 들어버린 거야. 내가 지금까지는 전부 힘든 얘기만 했는데, 아, 이 괜찮은 단어 하나가 딱 등장하니까 내 마음 가운데 그것을 딱 붙잡는 거야. 이제 아, 이런 것도 있는가 보구나. 근데요, 제가 일월 달, 일월 일일 날 신학교도 가기 전에 이제 이월 달에, 그 삼월 달에 입학을 하면 신학생이 되면 대부분 전도사님이 되잖아요. 근데 이제 신학교도 가기 전에 일월 일일 날 제가 임명을 받았어요. 일월 일일부터. 임명받은 그때부터 그때까지 저는 이제 모교에서 자란 사람이기 때문에 뭐 오빠, 형님, 뭐 선생님 다 맨 그런 호칭이었는데 호칭이 하나가 탁 바뀌는 거예요. 이제 전도사님, 그렇게 호칭이 싹 바뀌는 거예요. 그러면서 대하는 태도가, 아이, 태도가 호칭이 바뀌니까 태도가 바뀌어요. 그러면서 그 제가 경험한 그 기분을 아마 누구도 이해하지 못할 거예요. 제 모교회에서 저는 그대로 자라가지고 담임 목사까지 되었으니까 그 기분을 그 매번 변할 때마다 전도사에서 준목이 되고, 그때는 준목이라 그랬죠. 준목이 되고 부목사가 되고 또 담임 목사가 되는 그런 일련의 과정을 쭉 겪으면서 제가 경험했던 것을 잊을 수가 없어요. 근데 한마디로 말하면은 성도들이 그때그때마다 저를 향한 태도가 내 마음도 결정하지만 곰곰이 보니까 그 성도들의 신앙의 상태를 그리고 신앙의 수준을 알게 해주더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주의 종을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기에 적합한 환경이 되도록 하는 것은 정말 중요한 일이에요. 저는요, 제가 지난 주일 오후에 병원 심방을 했는데, 광주에 병원 심방을 했는데, 이제 이 전대병원에서 지난번 광주에서 목회하던 교회 성도들 한 연하무 명을 만났어요. 그 병원에서. 뭐 전혀 예상하지 못했는데 병원에서 저를 만났는데 그 연하무 명 가운데 한 명도 제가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 다 제가 어렸을 때부터 함께 자랐고 나중에는 제 목회의 대상이 됐던 분들이에요. 그런데 야, 제가 놀랐어요. 그 한 사람 한 사람이, 그 한 분 한 분이 선명하게 기억이 나는 거예요. 선명하게 기억이 나고 그 한 분 한 분마다 제 마음 가운데 너무나도 고맙고 감사하게 새겨져 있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 우리 서목사님이 그때 동행했는데, 뭐 서목사님은 만나지는 않았지만은 서목사님 운전하는 차 뒤에서 이렇게 우리 카니발 뒤에서 타고 이렇게 오면서 제가 여러 가지 생각을 했어요. 아, 내가 이 큰 사랑을 이 많은 사람들에게 받고 오늘에 이르렀구나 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요. 부족한 종이 우리 영광대교회 목회를 하면서도 제가 잊을 수 없는 사랑을 성도 여러분들에게 너무 많이 받습니다. 저는 대체적으로 정말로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부정적인 일은 기억을 안 합니다. 잘. 정말 특별한 경우 외에는 제 마음 가운데는 항상 감사함으로 가득 차 있어요. 우리가 새벽마다 기도하잖아요. 그리고 헌금 하시는 분들이 기도 제목을 기록을 하는데, 이제 우리 조 목사님이 이메일 넣어가지고 이렇게 그 기도 제목을 저에게 아침마다 줘요. 넘겨줘요. 그러면 그 이메일 쭉 읽으면서 아, 이런 기도가 있구나. 반복적으로 지금 계속해서 기도하는 분들도 있고, 그 기도를 제 마음에 새깁니다. 왜냐하면 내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사실 별것 없어요. 저는 기도로 말씀으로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늘 그런 기도하잖아요. 하나님, 이 종이 전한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고 기도대로 이루어 주옵소서. 그렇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거의 대부분 제가 성도들을 생각을 할 때마다 격려하고 또 사랑받고 또 인내해주고 부족한 종의 필요를 채워주는 그런 모든 일에 대해서 저는 그저 감사할 뿐이에요.
제가 특별하게 저 개인을 위해서 무엇을 어떤 요구를 하거나 그런 경험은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럴 필요도 없었던 것이 하나님께서 부족한 종에게는 목회길을 열어주시되 그렇게 크게 부족함이 없도록 견딜 정도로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주시되 저는 뭐 풍족하다 스스로 그렇게 감사하며 살아요. 그렇기 때문에 제 마음 가운데는 너무너무 감사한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 오를 때마다 하나님께서 이 종의 입술을 주장하셔서 전하는 말씀대로 성도들에게 이루어 주시옵소서, 그 축복을 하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이 종이 이 새벽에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는데 그 말씀대로 이루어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이 그냥 아멘하지 말고 제가 새벽에 어떤 말씀을 전하는지 여러분들이 정말, 사실은 지금 이번 주간 새벽에 하는 설교는요, 시간이 너무 짧아요. 그리고 그 내용이 어떻게 보면 굉장히 확장되어야 할 내용을 압축하고 있기 때문에 조금 제가 여러분에게 이해되도록 설명해서 설교하는 일이 조금 아쉽기는 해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또 그 새벽 예배를 마치고 그 뒷시간이 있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아주 자세하게 이렇게 막 해부하듯이 그렇게 말씀을 못 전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여러분 새벽에 주의 종을 통해 전해지는 말씀을 사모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가르치는 모든 좋은 것을 함께 해라 그랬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제 교회를, 제 모교회를 떠나온 지 지금 십 년도 더 지났잖아요. 이천팔 년 사월에 떠났으니까, 사월 말 오월에 떠났으니까 십 년도 훨씬 더 지났는데 아직도 그분들을 만나니까 내 눈에 선명한 거예요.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마다 저하고 이루었던 그 역사들이 너무나 선명한 거예요. 너무나 고맙고 너무나 감사했어요. 말씀을 전하는 주의 종들과 모든 좋은 것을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들의 신앙은 어떻게 관리되어야 하느냐? 심은 대로 거두는 것을 알아야 한다. 칠 절에 보면 우리 칠 절 다 같이 읽읍시다. 시작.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만홀히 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아멘. 성도들의 신앙 관리는 내가 행한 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한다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게 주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은 본질적으로는 구원의 축복이에요. 내세에 이루어질, 그리고 이 땅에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받아야 할 축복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성도들에게 임하는 그 축복을 보면은 성도들의 신앙의 삶대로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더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의 가르침이에요. 여기서 먼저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뭐냐면은 따라서 합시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근데 이 스스로 속이지 말라는 말은 원어적인 의미를 보면 어떤 유혹에 미혹이 되어져서 믿음을 잃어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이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도 시험이라는 단어가 되고, 우리가 시험, 시험 본다 하는 것도 시험이에요. 두 가지 의미가 있어요. 시험이라는 단어에. 첫 번째 시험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거예요. 그것은 테스트예요. 테스트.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하나님의 의도는 뭐냐면은 그것을 잘 극복해서 우리가 축복에 이르기를 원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가지고 있는 것이에요. 이건 늘 제가 말씀을 드리죠. 여기서 시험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은 누구도 시험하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단어하고는 다른 거예요. 그 시험은 뭐냐면 두 번째는 바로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예요. 유혹한다. 유혹이라고 하는 단어가 주는 의미는 뭐냐면은 그것은 나쁜 의도를 담고 있어요. 즉 사단이 우리들에게 주는 거죠. 사단이 우리들에게 주는 유혹, 그 사단이 우리들에게 시험을, 시험을 주는 의도는 뭐냐면은 우리가 사단의 유혹에 미혹되어, 즉 굴복해서 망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사단의 의도예요. 사단의 의도. 그런데 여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두 가지 시험 가운데 두 번째를 말하고 있어요. 어떤 유혹에 미혹되어서 내 믿음을 잃어버리는 것. 여러분, 믿음을 잃어버린단 말이 뭔 말이에요? 망한다는 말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믿는 성도가 믿음 잃어버리면 그것이 망하는 거지. 끝장나는 거예요. 망하는 거예요.
마귀가 주는 시험에 빠져서 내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돼요. 여기서 우리들이 굉장히 중요한 이 긴장관계를 볼 수 있어요. 어떤 긴장관계냐? 영적으로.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간다고 하는 확신 있는 믿음은 너무나도 중요해요. 제가 여러분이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된다고 하는 것을 의심하지 않아요. 저는. 그렇지만 사단은 끊임없이 우리를 끌어내리려고 해요. 그래서 그들의 사단의 미혹에 우리를 굴복시켜서 우리를 망하게 하는 것이 사단의 의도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들이 과연, 과연 저 사람이 구원받았을까? 과연 저 사람이 천국 갈까? 남의 일은 우리가 생각할 필요는 없지만 우리 자신이 여기서 정말 강력하게 교훈을 받아야 할 건 뭐냐면은, 따라서 합시다. 신앙에 안전지대는 없다. 신앙의 안전지대는 없단 말이에요. 나는 목사니까 안전하다? 나는 수십 년 신앙생활했으니까 안전하다? 나는 어떤 직분을 가졌으니까 안전하다? 그런 것 없어요. 사단 마귀가 그런 것 저런 것 가리고 사정 봐주는 것 아니에요. 사단 마귀는 오히려 그렇게 멋지게 복되게 믿음 생활한 사람이 오히려 타겟이 되는 거예요. 타겟이 되는 거예요. 이 신천지, 신천지 이단, 이단 세력들이 교회 안에서 누구를 가장 첫 번째 타격으로 한 줄 알아요? 영향력 있는 여성도들을 타겟으로 해요. 이 여자가 문제야. 나쁘다는 의미가 아니라 기질상 그래요. 기질상. 이 여자가 말하기를 좋아하고, 이건 성경에 나온 이야기예요. 말하기를 좋아하고 또 듣기를 좋아해. 나쁜 의도가 아니에요, 여러분. 또 우리 목사님 남녀 차별한다 뭐 이런 생각하지 말아요. 그런 의미가 아니고 그 영향력 있는 그 교회의 여, 여성도, 특히 여전도 회장들, 심지어 목사 사모 타깃이 됩니다. 그 여자들만 탁 잡아들여 놓으면은 그 다음에는 남자들 뭐 이것들은 식은 죽 먹기야. 남자들은 남자들은 더 쉬워요. 그 교회를 흔들려면 그렇게, 이게 내가 한 말이 아니고 신천지 전략이라니까요. 또 괜히 나를 이상하게 보지 말아요. 뭔 또 여자 남자 얘기하면 꼭 이상하게 쳐다보더만. 그런 의도가 아니라니까. 이 신천지의 전략이 그래요. 그래가지고 규모 있는 교회도 아주 그냥 뭐 어떤 교회는 백 명, 이백 명, 삼백 명 쑥 흔들려 버리고. 여러분, 백 명, 이백 명이 작은 수입니까? 열 명, 스무 명이 작은 수입니까? 난리가 나요, 교회마다. 어떤 교회는 통째로 들어삼켜버려요. 그 교회에서 신학교를 보내가지고 신천지를 그 교회에서 신학교를 보내? 신학교를 보내가지고 광신대학교를 보낸다니까? 실제로 그런지 안 그런지는 모르겠지만은 광신대학교를 보내. 신학교를 졸업을 해. 정식으로 노회에서 목사 안수도 받게 해. 그래가지고 그 교회에서 그 담임 목사 몰아내고 그대로 신천지 교회가 접수해버리는 거예요. 그것이 이른바 산 옮기기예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가게 된 것은 너무 감사하고 너무 좋은 일이에요. 확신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지만 조심해야 돼요. 우리들이 천국 갈 때까지 내 신앙을 잘 관리하는 일에 조심해야 한단 말이에요. 조심하지 않으면 먹잇감이 되는 거예요. 영적인 신앙의 안전지대는 결코 없다는 것입니다. 율법주의자는 하나님께서 이 갈라디아서 배경에 율법주의자들은 하나님께서 진정한 복을 주시는 분인 것을 망각해버렸어요. 그래서 마치 자신들이 율법 준수를 통해서 의롭게 될 수 있다고 착각한 거예요. 그렇게 믿은 거예요. 그런데 이 율법주의자들이 몰랐던 건 무엇입니까? 오히려 그 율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으로부터 더 무거운 형벌을 받게 된다는 것을 몰랐어요. 무슨 말이에요? 내가 어떤 신앙의 삶을 살았느냐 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사실을 몰랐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랬어요. 무엇으로 그들을 알아요? 열매로. 다시 말하면 내 신앙의 행위의 행위대로 나를 안다 그 말이에요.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셔요? 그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포도는 어디에서 땁니까? 포도나무에서 따는 거예요. 무화과는 어디에서 땁니까? 무화과나무에서 따는 거예요. 우리가 가시나무처럼 살면 포도 열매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엉겅퀴처럼 살면 무화과를 맺지 못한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은 내가 예수님을 믿고 구원받아 천국 갈 하나님의 백성이라면은 천국 갈 백성답게 이 땅에서 믿음의 도리를 따라 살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음의 도리를 따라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큰 축복을 주실 줄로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원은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제가 이 사단의 미혹에 대해서 강조를 한다 해서 내가 받을 구원에 대해서 의심할 필요는 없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항상 내가 지금, 지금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후에 성령으로 충만한 삶에 대해서 언급한 다음에 실제적인 우리들의 신앙의 모습을 육 장에서 기록하고 있잖아요. 우리가 성령 안에서 살면서 실제로 어떻게 살아야 할 것이냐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내 신앙을 제대로 관리하지 못하면 내가 악한 사단 마귀에게 쓰임받을 수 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행한 삶을 따라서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축복으로 나에게 되돌아옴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나머지 여러 가지 있지만은 다음 주에 계속하겠어요. 어차피 <clears throat> 두 번 나눠서 설교할 계획이었으니까 여러분 오늘 말씀 붙잡고 기도합시다. 성도들이 신앙을 관리하는데 첫째, 주의 종과의 관계에서 내 신앙을 잘 관리해야 한다. 두 번째, 심는 대로 거두게 된다. 악한 것을 심으면 악한 열매를 내가 거두는 거예요. 좋은 것을 심으면 좋은 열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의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내 신앙을 잘 관리해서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되고 멋진 성도로 살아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